저 근데 이거 쓰니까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예전에 그 좀 되게 유명한 아저씨인데 공항도둑. TV도 안 보냐? 야, 그 새끼야? 야, 그거 얘기 모르냐? 그 새끼야? 죄송합니다. 모자 바꿔야 되겠다. 여기는 저희 차고고 저는 칸짱입니다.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너 이 새끼 너 하는 일이 뭐냐? 너 뭐 하는 새끼야? 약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사람들한테 막 한 가지도 제대로 못하는 놈이 가지가지 한다 이런 말을 많이 듣거든요. <laughs> 도자기도 만들고 라멘도 만들고 뭐 유튜브도 조금씩 찍어서 올리는 그냥 지 재밌는 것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도자기는 사실 제가 5년, 6년 지금 완전히 손을 놓고 있었거든요. 진짜 뭐 제가 스튜디오를 운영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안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좋은 기회에 지역 아티스트들하고 같이 이제 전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서 하게 됐어요. 이게 그리고 사실 저한테 조금 의미가 있는 게, 되게 어려운 시기이기에 일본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정말 엄청 고생하시다가 빠친코 사업으로 엄청나게 큰 어마어마한 기업으로 성공을 하신 마루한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지원금을 조금 저희가 받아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저희 장모님하고 여기 지역 아티스트 분하고 이제 어떤 이벤트를 여셨는데, 제가 학생 때 여기 처음 와가지고 그 residency를 하면서 전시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알게 돼가지고 계속 연락하면서 지냈는데, 그때부터 좀 도움 많이 주시고 이번에도 전시 하게 되면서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지금 히카리 비즈스칸이라고 미술관 운영하고 계신데, 이제 거기는 거의 뭐 지역 아티스트들의 뭐 약간 사랑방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의 그런 미술관인데, 여름부터 그 전시 얘기가 나왔고 이제 미팅하러 자주 왔다 갔다 하고 밥도 <laughs> 먹고 차도 마시고 거기 가서 뭐 얘기도 하고 그냥 정말 사랑방 같이 그냥 가서 얘기하고 그랬던 흙을 이제 다시 만지기 시작하니까 대학 시절 때 그 생각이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예술대학 학생들은 약간 미술학도 약간 이런 그 로망이 있거든요. 작업복, 지금 이런 작업복이나 아니면 앞치마 같은 걸 이렇게 하거든요. 묻으니까. 아니, 잘 못하니까 흙을 무슨 진흙팩 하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발끝까지 다 그냥 막 이렇게 묻힌 것처럼, 일부러 묻힌 것처럼 그렇게 묻혀갖고 다녔거든요. 그 여학생들은 막 머리 긴 애들은 막 머리 막 빨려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여기 다 묻어가지고 막 진흙팩 한 것처럼 얼굴에도 묻히고. 그러면서 식당 가면은 이제 다른 학과 학생들 엄청 싫어하고, 그래서 저희는 식당 잘 안 가고 그 캠퍼스 잔디밭에서 자장면 시켜가지고 그 대학가에는 항상 그 세트가 있어요. 짜장면 2개, 탕수육 하나, 군만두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가 17,000원인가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짜장면 싫으면 짬뽕으로 바꾸는데 약간 추가금 있고, 그 짜장면 먹은 다음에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또 이제 국룰이잖아요. 마시면서 이제 막 뒹굴뒹굴 잔디밭에서 뒹굴뒹굴 놀고 막 흙 다 묻히고 막 그런 약간 낭만이 있었어요. <laughs> 그때도. 그때 당시에는 막 과제도 많고 막 야간에 남아서 야작하고 막 하는, 근데 또 야작이 또 재밌는 게 또 치맥을 하거든요. <laughs> 야작하면서. 치맥하다가 작업도 못하고 그냥 잠들고 막 그때 당시에는 좀 괴로웠던 것들도 많이 있는데 원래 다 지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니고 다 추억이잖아요. 새벽 감성에 저 애들 다 재우고 했거든요. 애들 다 재우고 새벽에 이제 하다 보니까 새벽 감성에 젖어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도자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신기하고 재밌다고 느꼈던 게 이게 자연에서만 온 것들로 만들잖아요. 일단 흙, 그 다음에 물, 바람, 불. 이것만 보면 무슨 캡틴 플래닛이야. 이런 자연에서 온 것들로만 만드는데 다이아몬드만큼 강력한 정말 엄청나게 단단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도자기를 하다 보면은 고행의 길을 걷는 수행자의 그런 기분이거든요. 항상 이게 만들 때도 힘들지만 만들고 말리다가 깨지고 만들다가 깨지고 또 굽다가 깨지고 뭐 두 번 구워야 되잖아요. 두 번 굽는데 한 번 굽다 깨지고 두 번 굽다 깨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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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들고 만들고 기다리고 말리다가 기다리고 구우면서 기다리고 계속 그런 거 어떤 기다림의 연속이거든요. 근데 그게 막 싫거나 막 헛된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 뭔가 굉장히 설레이는 그런 기다림이기도 해가지고 사실 현대인한테는 조금 필요하지 않나. 우리나라는 또 특히 빨리빨리 문화잖아요. 그래서 뭐든지 빨리빨리. 그리고 요즘 시대가 또 유행도 빨리빨리 변하고 뭐 과학도 빨리빨리 발전하고 그 급변하는 시대에 조금 이렇게 천천히 가는 이런 기다리는 여유가 필요하지 않나. 너무 급하게 급하게 가는 것보다는 이제 가끔 도자기처럼 좀 기다리고 기다려주고 여유 있게 가는 것도 좀 좋지 않나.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 쓰다 남은 흙을 다시 재생하는 작업이거든요. 이거를 토련이라고 하는데, 도자기 좀 하다 보면은 어디 똥 싸러 갈 때도 약간 토련하러 간다고 그런 말을 막 이렇게 뭐에 막 씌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약간 똥 나오는 것 같잖아요. 토련하는 이게 나오는 게, 흙이 나오는 게.
여러분 쾌변하세요. <laughs> 쾌변, 쾌변, 쾌변. 비가 오고 있네요. 여기는 겨울에는 원래 이래요. 날씨가 좋은 날이 없어. 해가 뜨는 걸 못 봤어 내가. 집에 나온 지 몇 분이나 됐다고 <laughs> 벌써 다 젖었네. 오늘은 저희 그 전시 DP 날이어가지고 제가 좀 저기 뭐 DP 할 것까지는 없는데 가가지고 이제 거기 이제 깔아놔야 되니까 저는 그냥 깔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힘들다. 벌써 힘들면 안 되는데. 내 거 하나도 안 되는데. 여기서 라이브 페인팅하고 기타 연주랑 그런 거 하실 때 제가 그냥 찡겨가지고 꼽사리 껴가지고 하는 거예요. 맨날 그 여관에서도 깍두기잖아요. 하는 일이 맨날 깍두기인데 여기서도 깍두기예요.
これちょっとずらしたらコンテでちょっと定着してないんですよ。偏差値とかさ出てくるんですよ。
바뀌었어?
あ、なるほど。誰が島だ。
아니 무슨 짓, 루돌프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거. <laughs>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니야. <laughs> 드디어 제 차례가 됐습니다. 깔아볼게요. 저 카메라에 대는 카메라에 대는.
Beautiful.
<laughs> 위에서 올려다봐야지. 아, 내려다봐야지.
일단 저는 대략적으로 까는 것만 하기 때문에 깔아놓으면 되는 거라서 끝났어요. 조금 시간 걸렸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는데 끝났습니다. 지금 짠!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깔아놨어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그냥 여기 전시대에다가 올려놨고, 두들기면 소리가 난다고 이렇게 해놨어요. 깨지겠다. <laughs> 오늘은 디스플레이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일은 오픈 날. 내일 오실 거죠? 다들? 기다릴게요. 눈 빠지게 여기 전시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픈하는 날이에요. 지금 왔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없진 않지만 일단 얼른 들어가야죠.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자, 이렇게 그럼 전시 포스터가 있고.
저는 이거를 깨는 그 퍼포먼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처분이 힘들기 때문에 가져가 놀 데도 없어 이거. 가져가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싫다. 거부당했어. 이거 놀 데도 없다 우리 집에. 깨는 퍼포먼스를 해야 될 것 같긴 해. 나도 퍼포먼스가 필요해. 정리하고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じゃあちょっといろんなカット取りますので、はい、皆さん、最高の笑顔くださいね。
これダメですか？
顔はダメ。顔は出して、顔は出して。顔は出してくださいよ。はい。はい。あ、いいな、なんとなく。はい。ちょっと待ってね。いろんな角度から。
いろんな角度
はいはいはい。はい。あ、いいね。
いいね。